이공이오 엔비에이 어워즈 수상자들이 발표되었습니다. 치열한 경쟁을 뚫고 각 부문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들과 관계자들이 선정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영예의 수상자들과 그들의 눈부신 시즌 성적을 함께 살펴보시죠.
That lies in me. I just never tell you the man on you.
감독상 케니 애킨슨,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. 부임 첫 해 팀을 육십사 승 십팔 패의 성적으로 동부지구 일 위로 이끌며 뛰어난 지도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올해의 단장 샘 프레스티, 오클라호마시티 썬더. 팀의 성공적인 리빌딩과 선수 영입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이 상을 세 번이나 수상한 샘 프레스티는 오클라호마가 이십사 이십오 시즌 엔비에이 최고 성적인 육십팔 승 십사 패를 기록하는 데 기여한 트레이드를 성사시켰습니다. 팀메이트상 스테픈 커리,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. 골든스테이트의 최고 스타는 코트 안팎에서 보여준 모범적인 리더십과 팀워크를 인정받아 최고의 팀 동료로 선정됐습니다. 허슬상 드레이먼드 그린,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. 루즈볼, 스크린, 수비 로테이션 등 보이지 않는 헌신적인 플레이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. 사회정의상 스포츠맨십상 즈루 할러데이, 보스턴 셀틱스. 경기 내외에서 모범적인 자세를 보여줬으며 사회정의 실현에도 앞장섰습니다. 사회공헌기금에 십만 달러를 기부하였습니다. 조 듀마스 트로피는 코트 위에서 스포츠맨십의 이상을 가장 잘 구현한 선수에게 수여됩니다. 클러치 플레이어상 제일런 브런슨, 뉴욕 닉스. 중요한 순간에 뛰어난 활약으로 팀을 이끌었습니다. 브런슨은 접전 끝에 사 쿼터 마지막 오 분이나 연장전에서 가장 효과적인 선수였습니다. 식스맨상 페이튼 프리차드, 보스턴 셀틱스. 벤치에서 평균 십사 점 삼 득점, 삼 점 오 어시스트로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. 프리처드는 케빈 맥헤일, 빌 월튼, 멜컴 브로그던에 이어 셀틱스에서 이 영예를 안은 네 번째 선수입니다. 기량 발전상 다이슨 데니얼스, 애틀랜타 호크스. 평균 십사 점 일 득점, 오 점 구 리바운드, 사 점 사 어시스트, 삼 스틸로 큰 성장을 보였습니다. 데니얼스는 이비차 주박과 케이드 커닝햄을 제치고 상을 수상하며 호크스 선수 중 두 번째로 이 상을 수상했습니다. 수비수상 에반 모블리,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. 평균 일 점 육 블록, 구 점 삼 리바운드로 수비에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. 에반 모블리는 다이슨 데니얼스와 드레이먼드 그린을 제치고 다섯 번째로 어린 나이에 이 상을 수상한 선수가 되었습니다. 신인상 스테픈 캐슬, 샌안토니오 스퍼스. 평균 십사 점 칠 득점, 사 점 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신인 중 최고의 활약을 보였습니다. 샌안토니오는 십사 십육 시즌 미네소타 이후 이 년 연속 수상을 달성한 최초의 팀이 되었습니다. MVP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, 오클라호마시티 썬더. 평균 삼십이 점 칠 득점, 육 점 사 어시스트, 오 리바운드, 일 점 칠 스틸, 일 블록을 기록하며 팀을 리그 최고 성적으로 이끌었습니다. 니콜라 요키치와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제치고 커리어 사상 처음으로 엠브이피를 수상했습니다.